신명기 일 장 일 절부터 팔 절의 내용을 가지고 모세가 선포한 말씀이란 제목으로 주의 말씀 같이 묵상합니다. 지난 일월 육일 한국의 유명한 야구 선수 출신인 조성민 씨가 자살로 생을 마감하였습니다. 문제는 한국 사회에서 유명한 연예인이 죽고 난 다음에는 약 한 이 개월 동안에는요, 자살자의 숫자가 평균보다 무려 삼십 퍼센트가량이 더 많이 늘어난다고 합니다. 지난 이천오 년 이래 한국의 유명 연예인 중에서 무려 다섯 명이 자살로 생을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이은주 씨라고 하는 연예인이 죽고 난 다음에 이 개월 동안 무려 사백구십오 명이 똑같은 방법으로 사망하였습니다. 윤희라는 사람이 죽은 다음에는 오백십삼 명이 자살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이천팔 년 시월 참 유명했던 탤런트였죠. 최진실 씨가 사망을 한 다음에는 무려 천 명하고도 여덟 명이 똑같은 방법으로 생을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사회적 현상을 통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세상은 나를 위하기보다는 오히려 나를 해롭게 하고 악한 길로 인도할 가능성이 더 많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뿐인 인생이 세상을 따라간다는 것 너무나도 어리석고 악한 모습입니다. 결국 인생의 승패는 과연 무엇이 나를 위하고 내가 따라가야 될 길이 과연 무엇인지를 바르게 분별하는 곳에서 결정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과 다르게 하나님의 말씀만이 항상 나를 승리와 은혜로 이끌어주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결코 나를 해하지 않습니다. 항상 나를 위하고 또 모든 일에 나를 이롭게 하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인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이 땅과 내세에 승리가 있다. 성경은 곳곳에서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결국 인간이 하나님 말씀 제대로 믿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 결국에는 사람답게 이 땅을 살아간다는 것을 저희들에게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같이 읽은 이 본문의 내용, 모세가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마지막으로 주는 설교인 신명기의 서론입니다. 여러분, 신명기는요, 모세가 가나안 입성 전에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선포하였던 세 가지의 설교를 묶어서 주었던 내용이 바로 신명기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도 이제 가나안 입성을 얼마 앞둔 상황입니다. 모세도 이제 자신의 인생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잘 알고 있었습니다. 출애굽을 사십 년 동안 이끌었던 모세가 여전히 영적으로 서 있지 못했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하고 싶은 말씀이 얼마나 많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모세는 그들을 향해 가나안 정탐을 위하여서 어떤 정치적인 이야기, 군사적인 이야기를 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선포하면서 그 말씀 가운데 바로 서기를 원하는 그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신앙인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가장 강력한 영적 무기입니다.
그러나 오늘을 살아가는 신앙인들의 문제를 보면 이 영적 무기를 바르게 활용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이 있지만 소중히 여기기보다는 귀찮아하고요. 때로는 부담스러워할 때도 적지 않습니다. 문제는 하나님 말씀이 가지는 온전한 능력을 제대로 모르고 그 말씀이 주는 능력을 제대로 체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될 것, 하나님 백성, 기독교인이 말씀의 능력을 모르면 그것은 사실은 기독교인 아닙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하나님 말씀이 과연 무엇이고 그 능력을 체험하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이 필요할까, 본문이 주는 메시지 같이 한번 나누어 보기를 소원합니다. 첫 번째로 생각할 것은요, 모세가 선포한 말씀은 이스라엘을 위하여 주신 말씀입니다. 그냥 있는 말씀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위하여 주신 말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삼 절 한번 여러분 보시기 원합니다. 마흔째 해 열한째 달 그달 첫째 날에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자기에게 주신 명령을 다 알렸으나 말씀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될 단어가 있습니다. 그들을 위하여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 위하여라는 말에 그 히브리 원어를 보게 되면은요, 전치사로 되어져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면은요, 누구누구와 함께, 누구누구를 위하여, 누구누구에 가까이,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모세가 말씀을 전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과 함께하기 위하여입니다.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것이고 이스라엘과 가까이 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신명기를 다시 선포한 것입니다. 결국 모세가 끝까지 설교하면서 그들에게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주의 말씀을 준 이유가 있습니다. 그들을 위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을 위하는 이 마음은 사실은 모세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죄악된 인간은요, 이렇게 누군가를 위하는 것이 아니라 이타적이지 않고 철저하게 자기 위주로 이기적으로만 생각하는 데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한국의 유명한 연예인 가운데 정지훈 씨라고 혹시 아십니까? 누군지 아시나요? 예, 여기서 이제 젊은 세대와 연세가 있는 세대가 구분이 됩니다. 여러분, 정지훈 씨는 그냥 본명이고 연예인 가운데 비라고 하는 유명한 청년이 있죠. 예, 아직도 모르면 이제 설명이 할 수가 없, 없는 거예요. 여러분, 십 대하고 이십 대들한테 비에 대해서 얘기하면은요, 월드스타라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환호합니다. 근데 비를 모르는 삼십 대 사람들한테 비를 얘기하면 우산을 생각한답니다. 사십 대는요, 빨래를 생각을 하고, 비 오니까 빨리 빨래 걷어야 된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오십 대는요, 저는 이게 제일 재밌었는데, 비 하면은 신경통이 생각난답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모두가 다 자기 위주예요. 이기적입니다. 내 위주로 생각하는 게 사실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요, 하나님 말씀은 나를 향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들을 향해서, 모세가 말씀을 전하는 이유는 모세 본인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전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나를 위한 하나님 말씀을 내가 어떻게 들어야 마땅할까? 저희들이 묻게 됩니다. 본문은 저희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도 빠짐없이 말씀은 다 들으라고 얘기합니다. 말씀은 다 들으셔야 되는 거예요. 삼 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마흔째 해 열한째 달, 그달 첫째 날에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자기에게 주신 명령을 다 알렸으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모세가 자기에게 주신 명령을 다 알렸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모세는요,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일부만 전한 것이 아니라 본인이 알고 있는 모든 것들 한마디라도 더 전하기 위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 전하였고 증거하였다고 이야기합니다. 실제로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출애굽 과정 속에서 사십 년 동안 성막을 짓게 됩니다. 모세가 자기 임의대로 어떤 건축 지식을 가지고 지은 거 아닙니다. 시내산에서 사십 일 금식하면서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 그대로 다 적용하여서 지은 것이 성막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지켜야 될 율법도 하나님께 들은 대로 다 증거해 주었습니다. 결국 모세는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조금도 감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다 선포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정말 해야 될 것, 출애굽 이 세대가 해야 될 것은요, 말씀을 일부가 아니라 다 받아들여야 마땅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에서 얘기를 합니다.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아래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술되어서 책망하고 바르게 하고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합니다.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성경인 하나님의 말씀이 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도 놓치지 않고 다 듣고 다 받고 다 그대로 행할 때 비로소 이 땅 가운데 아무리 험하고 힘든 일이 있다 할지라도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사기를 보시면 사사 기드온이 이스라엘과 미디안의 전쟁에 참전하게 됩니다. 성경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미디안 군사가 얼마나 많은지요. 메뚜기 떼와 같이 많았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약대, 낙타, 낙타도요, 모래알과 같이 미디안 백성들이 많이 가져왔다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아시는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 출정했을 때 숫자는 삼만 이천 명이었었습니다. 그 가운데 결국은 만 명으로 줄게 되었고 마침내는 삼백 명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상식적으로 삼백 명으로 어떻게 수많은 미디안 군대를 이길 수 있었겠습니까? 근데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기드온의 승리 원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도 빼먹지 않고 있는 그대로 다 믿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다 믿었던 거예요. 상식적으로 맞지 않는다고 거부하지 않았고 인간적인 꼼수로 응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그 백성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했습니다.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주었다. 그 말씀을 있는 그대로 다 믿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말씀하신 그대로 다 믿었기 때문에 기드온이 기적적으로 승리할 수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요, 살아있습니다. 능력이 있고요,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한 권능이 있습니다. 인간의 심령과 또 혼과 골수를 찔러 쪼갤 수 있고 인류의 역사를 바꿀 수 있는 권능과 능력이 하나님 말씀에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요, 하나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다 받으셔야 됩니다. 일부는 받고 일부는 안 받고 그런 거 아닙니다. 오늘날 교회의 신앙인들이 능력을 잃어가는 이유가 있다면 하나님 말씀을 다 받지 않습니다. 어떤 거는 가리고 어떤 거는 거부하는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책을 보다가 심슨이라고 하는 의사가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아담을 잠재운 다음에 갈비뼈 하나를 취해가지고 여성을 짓는다는 이야기를 읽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냥 넘어갔는데 이 심슨은 의사였기 때문에 그 말씀을 있는 그대로 믿었습니다. 다 믿었던 거예요. 어떤 생각을 하냐면은요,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고통 없이 환자를 수술할 수 있는 근거가 여기에 있겠구나 생각을 했던 거예요. 심슨은 의사였기 때문에 연구하고 또 연구해가지고요, 결국에는 수술을 가능하게 하는 마취제인 클로로포름을 만드는 데 성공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미국의 유명한 해군 장교 몰이라고 하는 사람은요, 시편 팔 편 팔 절을 읽다가 한 단어에 정확하게 마음이 꽂히게 됩니다. 내용은 이것입니다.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여기서 주목했던 단어는요, 바닷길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그때부터 이 몰이라는 사람은요, 바닷길을 찾는 작업을 시작하였고 마침내 인류 역사에서 가장 먼저 해양 지도를 완성하는 데 크게 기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나를 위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그 말씀은 그 말씀을 믿는 자를 통하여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일부만 믿는 건 능력 없습니다. 다 믿으셔야 돼요. 어리석은 인간은 일부는 받아들이고 일부는 안 받아들이는 데에 그 차이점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뭔가의 물건을 살 때도 이것이 좋은지 나쁜지 구분합니다. 이것이 유익한지 무익한지 구분하는 거 인지상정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구분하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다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말씀은 내가 차별하는 거 아닙니다. 거부하는 것도 아니고 고르는 것도 아니고 있는 그대로 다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때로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보면 거북할 때도 있죠. 때로는 나에게 제대로 실천하지 못하기 때문에 부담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어떤 말씀은 내가 정말 숨기고 싶은 죄를 직접적으로 나를 찌를 수도 있기 때문에 역시 쉽지 않습니다. 너무 나를 아프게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나 이 또한 내 안에 있는 죄가 문제이지 하나님의 말씀이 가지고 있는 능력은 전혀 해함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굉장히 많은 이단과 사이비 종교가 있습니다. 특히 기독교에서 발생되어진 이단과 사이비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이단과 사이비의 특징이 있습니다. 말씀을 안 믿는 거 아닙니다. 그들도 믿고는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다 믿지를 않는 거예요. 자기들 필요한 것만 취사하고 자기들 필요한 것만 선택해가지고 자기들 논리대로 복음을 훼손하는 것입니다. 교회 역사에서 자유주의 신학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인간의 이성으로 받아들일 만하면 그건 진짜고, 인간의 이성으로 거부할 만한 것이 있다면 다 받아들이지 않는 거. 결국은 자기 멋대로 말씀을 다 받아들이지 못함에 문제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성경을 전부 받아들이지 않는 곳에는 어느 곳에도 생명의 역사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말씀을 다 받아들일 때 비로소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일부만 받아들일 때는요, 왜곡이 있고 오해가 있고 그리고 사람을 미혹하여 생명이 아닌 사망으로 이끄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은요, 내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하나도 빼지 말고 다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내가 그 말씀 다 받아들이기 위해서는요, 가장 먼저 내 안에 있는 과거의 전통들, 과거의 아집들 사실은 다 버리고 내려놓으셔야 합니다. 우리가 내 마음속에 그래도 이것은 이것이고 저것은 저것이라고 생각하는 것, 사실은 그게 문제입니다. 여러분, 목회를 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합니다. 옛날에는 이랬는데 왜 오늘은 이렇게 다른 겁니까? 이야기하는 분들 많이 있고요. 그 사람들은 그렇게 하는데 왜 우리는 이렇습니까? 얘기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실은 가만히 보면은요, 바로 그 생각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자아 때문에 하나님 말씀이 있는 그대로 다 들리지 않는 거예요. 내가 판단하는 것이고 취사 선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내 생각대로 말씀을 받고 거부하는 것은요, 사실은 엄밀히 얘기하면 내가 하나님의 위치에 서는 것입니다. 하나님 기뻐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잊지 마셔야 될 것, 하나님께서 과거에 주신 은혜는요, 과거에 필요했기 때문에 그때 주신 거예요. 그러나 지금 나에게 하나님 말씀을 주시는, 새로운 말씀을 주시는 거는요, 지금 이 말씀이 나에게 필요하기 때문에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도 떨어뜨리지 말고 다 받아들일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다 받아들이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위해 주신 말씀 하나도 떨어뜨리지 않고 그 말씀 가지고 승리하는 우리 교회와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요, 모세가 선포한 말씀은요, 그대로 듣고 행할 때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행동할 때, 실천할 때 능력이 있는 거예요. 팔 절을 한번 보시죠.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할지니라 말씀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형으로 이야기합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할지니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아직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은 상황입니다. 광야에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이스라엘을 향한 정복전쟁이 시작되지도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 먼저 선행되어져야 될 것이 있습니다. 바로 모세를 통해 들려줬던 이 세 번의 설교, 신명기를 듣고 행해야 마침내 그 땅을 차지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만일 말씀을 듣고 실천하지 않으면은요, 가나안에 들어간들 이스라엘이 이길 수 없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여러분, 모세가 하나님 말씀을 선포한 목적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듣고요, 실천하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전하는 가장 근본적인 목적은 실천을 위해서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말씀을 저희들에게 주시는 이유가 있다면 지식을 위해서, 격려를 위해 주는 거 아닙니다. 우리들의 삶에 실천해보고 열매와 상급 있게 살아가라는 거, 그게 말씀의 선포 목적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참 안타까운 것이 있습니다. 생명의 말씀이다, 능력이 있다, 권능이 있다 얘기하지만은요, 모든 사람들이 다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분들은 말씀을 듣고 그대로 실천하는 분이 있고요. 어떤 분은 그 말씀을 듣고 전혀 실천하지 않고 지식으로만 쌓는 분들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말씀의 능력은 지식으로 쌓인다고 되는 거 아닙니다. 그 말씀을 행동으로 실천할 때, 작은 것이라도 할 수 있는 것부터 지금부터라도 그 말씀을 실천해 나갈 때 마침내 그 말씀을 통한 능력이 내 삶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요, 우리가 말씀을 듣고 실천하려면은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한테 들려주는 말씀 가운데 그것을 듣고 실천하기 위해서 꼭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일까 묻게 됩니다. 여러분, 본문은 저희들에게 이렇게 도전합니다. 하나님 말씀 반복하고 반복하여 들으라는 것입니다. 반복해서 들리는 말씀이 있다면요, 그거 빨리 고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말씀대로 따라가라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신명기라는 말씀을 시작했습니다. 영어로 Deuteronomy라는 말은요, 두 번째 말씀이란 뜻입니다. 두 번째 말씀이란 것은요, 첫 번째 말씀이 있었다는 것을 전제하지 않겠습니까? 결국 신명기 자체의 내용은요, 처음 선포된 거 아닙니다. 이스라엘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다시 한번 반복적으로 선포되어진 말씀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이렇게 말씀을 또 선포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여전히 가나안 입성을 앞두고 이스라엘 백성들 준비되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또다시 한 번 더 하나님 말씀을 디테일하고 정확하게 선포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듣고 어떤 분들은 바로 실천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분들은요, 나중으로 미루고 외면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여러분, 나중으로 미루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말씀이요, 마음에 새겨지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그 말씀에 감동이 있고 내 삶을 치는 능력이 있다면, 내 것으로 받아들였다면요, 가만히 있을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내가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또다시 성령을 통해서, 주의 종을 통하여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반복하고 반복하여 저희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이들이 태어나면서 가르치는 교육의 그 본문이 있었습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부터 구 절의 내용입니다. 바로 쇠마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젖을 떼고 말을 배우기 시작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이들에게 이 쇠마라는 말씀을 반복하고 또 반복하여 가르쳤습니다. 여러분, 그 내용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유일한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그 하나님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더 강조되는 것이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 누구와 무엇을 해도 그 말씀을 보고 또 보고 접할 수 있도록 가까이 말씀을 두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계에서 크지 않은 작은 나라를 가지고 있지만 세계를 활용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이 쇠마 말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요, 과거 이스라엘이 패망한 이유가 있다면 이 쇠마를 제대로 지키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반복하여 들려주는 그 쇠마를 실천하는지 여부에 따라서 운명이 갈리고 말았던 거예요. 근데요, 이 운명이 갈리는 그 능력은 과거 이스라엘만이 아니라 바로 나에게도 그대로 적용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인이 말씀을 반복하여 듣고 지키는 영혼과 그렇지 않은 영혼이요, 절대로 같을 수 없는 것입니다. 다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딱 한 번만 말씀하시고 그런 다음에 너 그대로 순종해라, 절대로 그렇게 얘기한 적 없습니다. 사랑의 하나님께서는요, 인내하십니다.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도록. 못 알아들으면 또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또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문제는 인간이 하나님께서 반복하며 주시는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해요. 똑같은 말씀이 자주 들리니까 또 들을 수 있다 착각하고요. 중요하지 않다고 소홀히 여깁니다. 그런데요, 역사를 보시고 성경을 보시면 하나님의 말씀이 그 들렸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대로 행하지 않는 영혼들은요, 절대로 흥할 수 없는 것입니다. 반복되는 말씀 가운데 고치지 않는 영혼이 잘 되는 경우는 없는 거예요.
중국의 역사를 보면 은나라라는 나라가 있었답니다. 은나라의 왕이었던 주왕이 굉장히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고 지혜롭게 국가를 통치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 주왕이요, 달기라고 하는, 그러니까 치킨이 아니라 달기예요. 달기라고 하는 굉장히 아주 아름다운 여인을 만나게 되면서부터 술과 향락에 빠져서 정사를 돌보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에 황후가 주왕에게 좀 제발 남편에게 그러지 말라고 아무리 얘기를 해도 결국에는 사랑하는 아내까지도 살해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태자가 아버지에게 간곡히 목숨을 걸고 얘기했지만 역시 죽이려고 했기 때문에 이웃나라로 도망가고 말았습니다. 직언하는 충신들 다 내쫓았습니다. 누구의 충언도 듣지 않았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결국에는 망명했던 태자가 그 유명한 강태공이라고 여러분 들어보셨을 거예요. 강태공과 함께 총참모로 은나라를 다시 침공해서 주왕을 폐하게 되는 것이 역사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반복해서 간했습니다. 이러면 안 된다고. 이러면 안 된다고. 그거 듣지 않았기 때문에요. 그렇게 권력이 있고 지혜로웠던 주왕이 결국에는 어떤 전각에 들어가서 스스로 불을 질러가지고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왕을 미혹했었던 달기라는 여인도 역시 비참한 삶을 마치게 되었다라고 역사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최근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반복하여 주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어떤 말씀을 반복하여 주십니까? 말씀을 들을 때, 묵상할 때, 말씀을 새기려고 할 때 다른 무엇보다도 어떤 내용이 내 마음에 자꾸 부딪히고 어떤 내용이 나에게 자꾸 도전을 주고 있습니까? 자꾸 내 마음을 찌르고 마음에 와닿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 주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고치라는 거예요. 자꾸 이러면 안 된다. 이것은 고쳐야지 생각이 든다면요, 빨리 고치는 게 좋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복하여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 얘기해도요, 듣지 않고 알아듣지 못하면은요, 나중에는 우리에게 남는 것은 책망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니까 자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인간은요, 반복해서 말씀하는 거 좋아하지 않습니다. 어떤 책을 보니까 나오는 내용인데, 어떤 시골 할머니가 통장을 만들려고 은행에 갔다고 합니다. 통장을 만들기 위해선 직원이 꼭 비밀번호를 물어본다고 하지요. 할머니가 아주 조용하게 비밀번호 물어보니까 얘기를 하더랍니다. 조용하게 얘기를 했대요. 비둘기. 그리고 얘기를 했대요. 그러니까 여러분, 얼마나 황당합니까? 그래서 또 이 직원이 또 물어봤대요. 할머니, 비밀번호를 알려달라고요. 다시 말씀해 주세요. 더 조용하게 얘기를 했대요. 비둘기. 그리고 얘기를 했대요. 그러니까 이 나중에는 이 직원이 화가 나가지고, 할머니, 비밀번호를 숫자로 얘기하셔야지 비둘기가 뭡니까? 이야기를 했어요. 할머니가 기가 막혀서 그렇게 얘기하더랍니다. 아, 비둘기래잖아. 비둘기 몰라? 구구구구.
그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여러분 보세요. 사람은 반복해서 말하는 거 좋아하지 않습니다. 반복해서 말하는 거 여러분 좋아합니까? 좋은 소리도 여러 번 들으면 싫어하지 않습니까? 또 반복해서 말해도 못 알아듣는 경우 우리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그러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정확하고 분명하게 내가 알아들을 수 있도록 반복하시고 또 반복하십니다. 인간이 도저히 외면할 수 없을, 없게끔, 부인할 수 없게끔 분명하게 말씀을 주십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요, 자꾸 반복해서 주시는 말씀이 있으면요, 빨리 캐치하셔야 돼요. 빨리 고쳐야 됩니다. 여러분, 반복되는 말씀을 받아들이려면은요, 내게 주는 말씀을 좀 받아들이셔야 돼요. 선포되는 말씀과 읽고 묵상하는 말씀이 내가 항상 잘하고 있다고 칭찬만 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말씀을 읽다 보면 찔리는 게 많이 있죠. 내 마음을 아프게 하고 나를 무안하게 하고 부담스럽게 하는 내용도 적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래도 동일한 말씀이 반복되어지면요, 그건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빨리 고치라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이 자꾸 반복되면은요, 빨리 고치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많은 분들은 그렇게 얘기를 해요. 마음속으로 하나님, 한 번만 더 하면 제가 고치겠습니다. 그런 생각할 때도 있고요. 나중에 할게요 얘기하지만 하나님 절대로 기뻐하지 않습니다. 죄인인 인간이 하루아침에 백팔십 도 변하는 사람 없습니다. 인간이 반복되는 말씀을 듣고 하나씩 하나씩 바꾸어 나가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능력을 공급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반복되는 말씀을 듣고 고치는 영혼은 고치는 만큼 새롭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더 큰 은혜를 공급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말씀도 있고 하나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 삶이 바뀌지 않는다. 사실 그것은 바로 나 때문입니다. 바로 내가 은혜를 차는 것이고요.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내가 외면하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반복해서 주시는 근본적인 이유가 있어요. 내가 고치기를 원하는 것이고요. 나를 그만큼 사랑하시기 때문에 반복하시고 또 반복하시는 겁니다. 간절히 원하는 것, 여러분 우리에게 주시는 반복되는 말씀 놓치지 마시고 고침으로 인하여서 말씀 가운데 더 큰 성장과 승리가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최근에 저희 딸이 예전과 다르게 저에게 굉장히 친절하고 나이스해졌습니다. 옛날에는 좀 바빠가지고 저하고 잘 안 놀았는데 요즘은 집에 가면 제일 먼저 맞이해 줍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최근 들어서 좀 바쁘고 집에 늦게 들어가는 일이 많이 있어서 같이 하는 시간이 없어서 제가 미안한 마음에 엄마 몰래 가끔 좀 용돈을 제가 좀 줬어요. 쥐어주고 쥐어주고 그렇게 했어요. 여러분, 그랬더니 참 아빠를 반가워해요.
근데 한 번은 제가 그런 적이 있었어요. 같이 어딜 가다가 일 불짜리가 필요해가지고 제가 지갑을 보니까 돈이 없었어요. 저희 딸한테 얘기했습니다. 일 불 좀 아빠 있으면 하나 달라고. 어, 표정이 갑자기 바뀌는데요. 제가 얼마나 섭섭했는지 몰라요. 제가 그걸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많은 분들은요, 금전적인 문제는 굉장히 꼼꼼하게 따집니다. 조그만 거라도 손해보는 거 싫어하고요. 정확한 거 좋아해요. 근데 왜 그렇게도 하나님 말씀에 관해서는 무덤덤하고 정확하지 않고 두루뭉술하게 넘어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이 땅과 내세의 약속이 있으려면은요, 하나님 말씀 정확하게 붙드셔야 돼요. 말씀에 꼼꼼하셔야 되고 하나님 말씀 더 강하고 분명하게 붙잡는 헌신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걸 위해 본문은 저희들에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항상 나를 위하여 하나님 말씀을 다 듣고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된다 얘기하고요. 뿐만 아니라 반복하여 주시는 말씀을 있는 그대로 실천하는 그 신실함도 꼭 필요하다 저희들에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 정확한 말씀, 하나님 주시는 그 말씀을 날마다 저희들이 상고함으로 더 신실하고 더 능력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시간에 같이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두 번째 했던 찬양입니다.